그냥 재밌으니까 하는 거고 그 과정을 친구들과 나누는 거예요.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큰 목표와 원대한 꿈을 세우고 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건 재미거든요, 재미. 저는 대학교 다닐 때 연극반이라는 동아리를 했었어요. 동아리를 2달 동안, 3달 동안 하면서 이 안에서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의견을 서로 나누고 자기 의견을 내보기도 하고 남의 의견을 받아들여 보기도 하고 서로 싸우기도 하고 화해도 해보고, 아, 이 일이 되게 재밌구나. 이런 과정이 즐겁구나. 함께 만들어 나가는 이런 일들이 나에게 행복을 주는구나. 그러면 이런 일을 앞으로도 계속해야지. 그냥 재밌으니까 하는 거고 그 과정을 친구들과 나누는 거예요. 이런 일을 평생 했으면 좋겠다라고 느꼈어요. 그렇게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라고 고민하다가 저는 지금 이렇게 PD 일을 하고 있어요.